안녕하세요. 전망좋은집 이승현 차장입니다. 오늘 저는 서울특별시 강서구 화곡동에 한번 나와봤는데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오피스텔 등기와 아파트 등기가 둘 다 있는 주상복합 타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제 뒤쪽으로 햇빛이 굉장히 잘 들어오고 있는 것처럼 여기는 정남향 건물이고요. 신월 IC가 앞에 있는데요. 여기가 이제 지하로 들어가게 되면서 약 2, 3년 후부터는 여기 앞쪽이 가로공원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관심이 좀 뜨거운 현장이 되겠고요. 여기 분양가가 제일 궁금하실 텐데요. 투룸 아파트의 경우에는 5억 초반대부터 3룸 아파트는 7억 초반대부터, 투룸 오피스텔 경우에는 4억 중반대부터, 3룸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는 5억 중반대부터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요게 원래 분양가였는데요. 여기가 지금 대부분의 물량이 끝나고 현재 잔여세대에 돌입을 했습니다. 잔여세대의 좋은 점은 역시 이제 분양가 조금 할인이 들어갔습니다. 요거 지금 이 정가를 주고 들어오신 분들이 많아서 제가 영상상으로 설명드리기에는 조금 어려운 문제가 있어요. 이 부분 제가 할인을 유튜브상으로 공개적으로 말씀드리긴 조금 힘들지만 전화 주신다면 제가 어느 정도까지 할인이 되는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1, 2천만 원대 당연히 아니고요. 조금 더 많은 할인 혜택폭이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끝까지 영상 시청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는 지금 현재 꾸며져 있는 5층인데 아파트 등기라서 7억 초반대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위층으로 올라가시면은 오피스텔 등기이기 때문에 똑같은 구조인데 훨씬 저렴해지니까 그 부분도 한번 고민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카메라 동선 따라 한번 천천히 내부 소개 도와드려 볼게요. 네, 그럼 3룸의 전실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실 왼편에 보시게 되면은 신발장 3칸 되어 있고 하부 띄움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높은 신발이나 아니면 슬리퍼 같은 거 이렇게 보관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안쪽으로 살짝만 들어오면은 여기 방 하나, 화장실 하나가 있는데 먼저 거실부터 한번 볼게요. 네, 먼저 거실입니다. 거실 폭 3.8m 정도 나오고 굉장히 넓은 거실이에요. 바닥 같은 경우에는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 이 포세린 타일이 주방과 그다음 방까지 전부 다 일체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로봇 청소기 이런 것들 사용하시는 분들은 그냥 돌려놓고 있으면은 퇴근했을 때 청소가 다 완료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현재 제 뒤로 햇빛이 굉장히 뜨겁게 들어오고 있는데요. 여긴 정남향 건물이고 여기 건물 같은 경우에는 3룸은 남향, 그 다음에 2룸 같은 경우에는 반대쪽 방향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물형 천장 다 들어가 있고 현재 시스템 에어컨 각 방마다 전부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소개해드릴 영상 중에 제가 옵션들은 다 하나씩 꼭 집어 드릴 텐데요. 여긴 풀옵션이기 때문에 냉장고, 그 다음에 세탁기, 건조기, 스타일러, 식기세척기까지 전부 다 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거실 소개 간단하게 마쳐보고 주방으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 주방입니다. 주방 같은 경우에도 크기가 작지 않아요. 기본적으로 기역자형 형태로 되어 있고 식탁 자리 여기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식탁등 같은 경우에는 이쪽 벽 쪽에 붙였으면 조금 더 좋았을 것 같은데 메인에 있기 때문에 뭐 전체적으로 다 밝다는 느낌 주고 있습니다. 여기도 거실과 마찬가지로 우물형 천장 채택을 해서 층고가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고층으로 가실수록 이 차이가 더 크게 느껴지실 것 같습니다. 냉장고 세대 요거 다 옵션으로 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살짝 보여주시면은 이렇게 워시타워까지 무상 옵션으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수납 공간 뒤쪽으로 보시면 빼곡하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뭐 부족함 없으실 것 같고, 마른 식재료 같은 것들은 이쪽에 보시면은 수납장이 굉장히 깊게 되어 있어요. 안쪽에 있는 게 딸려 나오는 형태이기 때문에 수납 걱정 없으실 것 같습니다. 밑쪽에 보이는 식기세척기 무상 옵션 다 드리고 있고요. 바로 옆에 중간방이 하나가 있는데 요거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중간방 사이즈입니다. 여기 3.2m, 2.8m 정도 나오는 꽤 큰 사이즈의 방이에요. 지금 현재는 이렇게 서재 공간으로 꾸며져 있는데 침대 하나, 책상, 그 다음 옷장까지 충분히 들어가는 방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다음은 안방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안방입니다. 안방 같은 경우에도 거실 방향과 똑같은 남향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햇살이 굉장히 잘 들어오는 모습 보실 수 있을 것 같고, 방 크기 12자 정도 나오기 때문에 뭐 여기다가 붙박이장 같은 거 쭉 짜놓으시고 침대 머리 방향 바꾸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마찬가지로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안방이 굉장히 구조가 잘 나온 게 뭐냐면은 크진 않지만 드레스룸 공간도 있고요. 그 다음에 안방 화장실에는 샤워 부스까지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 부분도 좀 장점이라고 생각됩니다. 화장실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부부 욕실입니다. 이 부부 욕실인데도 굉장히 크게 나왔고 하부는 또 단차를 줘서 물 넘어가는 걸 최대한 방지를 해놨어요. 이렇게 샤워 부스로 되어 있기 때문에 파티션만 되어 있는 것보다는 아무래도 물 튀기는 것도 훨씬 더 적을 것 같고요. 바닥과 벽면은 어두운 색 그레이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기 때문에 모던하고 깔끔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거울 수납장 이렇게 다 들어가 있고요. 다음은 부부 욕실 바로 옆에 있는 드레스룸 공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드레스룸 공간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크진 않지만요, 한 개 전용 옷 정도는 충분히 들어가는 사이즈고, 현재 오른쪽에 보이고 있는 스타일러 같은 경우에는 기본 옵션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 스타일러가 이 자리 말고 다른 데 놓으셔도 될 것 같고, 옷장을 조금 더 크게 쓰셔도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메인 욕실과 세 번째 방 한번 보여드릴게요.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도 사이즈 꽤 잘 나와서 2.8m, 2.8m 정도 나오는 정사각형 형태의 방이 되겠습니다. 여기 각 방마다 온도 조절이 다 시공이 되어 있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습니다. 거실과 마찬가지로 남향이기 때문에 자녀분들 사용하시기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메인 욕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 같은 경우에는 화이트 톤 마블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깔끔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거울 수납장 다 들어가 있고 크기나 이런 것들은 거의 다 똑같은데 인테리어 타입만 조금 다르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3룸 이렇게 간략하게 한번 보여드렸고요. 2룸도 구조가 거의 흡사합니다. 다만 거기는 드레스룸이 굉장히 크게 나왔는데 특징적인 부분들 몇 부분 보여드리면서 이 집의 특징들 한번 다시 말씀드려볼게요. 네, 그러면 투룸 한번 전시부터 간략하게 보여드릴게요. 투룸 같은 경우에 3룸이랑 조금 다르게 이렇게 꺾여 있는 구조로 되어 있어서 문 열 때 밖에서 우리 집 잘 안 보이는 그런 장점은 있고요. 안쪽으로 살짝 들어와 보면은 동일하게 방 하나와 화장실이 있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크기 거의 똑같고요. 차이점이 이제 거실과 주방 그리고 안방에 있어서 고기 부분 위주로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거실입니다. 거실 같은 경우에는 바닥 타일이 한 칸 정도 줄어들었습니다. 약 60cm 정도 작아진 거라고 보시면 되고, 막힌 거는 전혀 없고 앞쪽에 동간거리 충분히 이격이 되어 있고, 여기는 5층이지만 고층으로 올라가면은 완전 뻥 뚫린 그런 view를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나머지 부분들 다 동일하고 주방 한번 보여드리면은, 주방 같은 경우에 원래는 이쪽에 이제 아일랜드 식탁이 아니라 이제 그냥 식탁이 하나 있었는데요. 그거를 이제 삭제를 하고 이렇게 디귿장으로 바뀌면서 아일랜드 식탁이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옵션도 김치냉장고로 빠지고 그냥 양문형 냉장고 한 개가 들어가고요. 아까 3룸 같은 경우에는 저쪽에 방이 하나가 있었는데 그 방이 삭제가 되고 여기에다가 그냥 워시타워 들어가는 형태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 밑에 쪽에는 식기세척기 그대로 들어가고요. 안방을 한번 보여드리면 안방에는 드레스룸이 굉장히 크게 나왔어요. 네, 투룸 안방이 되겠습니다. 여기 안방 크기 같은 경우에는 거의 비슷하게 12자 정도로 나와 있고요. 드레스룸이 더 넓어진 대신 여기는 이제 투룸이다 보니까 화장실 하나가 삭제가 됐습니다. 화장실 하나 사라진 만큼 드레스룸에 투자를 했으니까 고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안방 드레스룸이 되겠습니다. 아까 안방 드레스룸 같은 경우에는 살짝 일자형에다가 그냥 스타일러 하나 들어가 있으면 꽉 차 있는 그런 느낌이어서 사계절용 옷보다는 한 계절용 옷 정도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는 꽤 널찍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U자형으로 이렇게 장을 짜서 넣으신다면은 사계절용 옷 충분히 들어가고 이쪽에 스타일러까지 여유롭게 들어가 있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거실로 나가서 이 집의 특징들 한번 다시 잡아드릴게요. 네, 오늘 이렇게 서울특별시 강서구 화곡동에 위치한 신축 주상복합 한번 보여드렸는데요. 3룸 같은 경우에는 5억 8천대부터 7억 1천까지 되어 있고, 그다음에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는 4억 중반대부터, 투룸 같은 경우에는 4억 초반에서 5억 초반까지 분포가 되어 있는 그런 현장이 되겠습니다. 여기 최초 분양가 이렇게 말씀드렸고, 지금 저를 통해서 하시면은 조금 더 분양가가 많이 깎이게 되는데, 요거 제가 금액적으로 말씀드리기에는 입주하신 분들 때문에 조금 불가능하기 때문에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상세히 안내 도와드릴게요. 감사합니다.